어쩐지.
이유 없이 사람이 죽어나가는 수상한 마을. 죽음 뒤에 숨겨진 무서운 비밀. 과연 무엇일까?
다 죽어나가야 그 여자를 잡아올 거야?
한밤중 거듭되는 연쇄 테러범의 놀라운 정체. 송곳을 든 범인은 무엇을 노리나? 1년 365일 거리에서 껌을 파는 미스테리한 할머니의 정체. 누가 할머니에게 껌을 팔게 했나?
아이고, 영수야.
평화로운 시골의 한 마을.
잘 됐어요?
날씨가 좋으니까.
어르신들! 요즘 왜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? 놀러 좀 오세요.
참 낯짝도 두껍다. 어? 아, 무슨 염치렇게 얼굴을 들고 다녀?
왜 그러세요?
하여튼 이 여자가 동네에 나타난 뒤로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어요.
제가 뭘 어쨌다 그러세요?
아니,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, 큰 소리가.
아이, 김씨, 아이, 왜 그래? 진정해.
아, 참 열받아 진짜.
내가 물장 산다고 무시하나 본데. 그러다가 어르신 큰 벌 받아요.
허허, 저런.
무슨 일인지 마을 주민들과 시비가 붙은 염수정 씨. 그날 오후 김영도 할아버지가 조금 이상합니다. 그런데
어르신! 어휴, 이게 뭔 일이래? 어휴, 어르신! 아유, 기다리세요. 어르신! 아, 정신 차려 보이소.
평소 건강했던 할아버지가 심장마비를 일으켜 돌연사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다음 날 이상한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. 어지러운 듯 갑자기 쓰러지는 이영자 할머니, 김영도 할아버지와 똑같은 증세로 사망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래.
며칠 후 마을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는데요.
있잖아요.
뭐가 그래, 뭐가 그래.
뭐? 염사장이 저주를 내렸다고? 에이, 설마. 아유, 말도 안 돼.
아, 글쎄, 염 사장이 신내림을 받았대요.
어쩐지 그 여시 같은 것이 남자들 홀리고 다닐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
마을 주민들의 연쇄 사망 사건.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?
영감 김치.
마을에서 인심 좋기로 유명한 조현보 할아버지 부부가 이웃을 위해 간식을 준비했습니다.
어르신, 저희 왔습니다.
<laughs> 별일 없으셨어요?
평소 할아버지와 가족처럼 지내는 윤성식 씨 부부.
이거 내가 오늘 아침에 딴 건데 한번 먹어봐.
네.
아주 맛있을 거야.
아유, 아주 실하네요.
자, 성식이도.
<laughs>
그래. 얼른 먹어.
네.
번번이 이렇게 챙겨주셔서 억수로 감사합니다.
아유, 그런 말 말어. 죽은 내 친구 아들인데 내 아들이나 마찬가지지. 안 그래? <laughs>
네.
예, 예.
아유.
친구 아들이었던 윤성식 씨를 각별히 챙기는 조현보 할아버지. 윤성식 씨 부부도 할아버지를 아버지처럼 여기며 잘 따랐습니다.
근데요, 그 얘기 들으셨어요? 염 사장이 요새 맨날 혼자서 밤마다 뒷산에 올라가가지고는 새벽이 돼야지 내려온대요. 거기 낮에도 혼자 가면 무서운 데인데.
아, 그 여자 눈을 봐. 살기가 꽉 차서 귀신도 도망가게 생겼잖아. 아유, 보통 여자가 아니야, 그 여자가. 아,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고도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.
그만들 해. 그런 소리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.
이상하잖아. 아, 영감도 생각해 보시오. 멀쩡하던 양반이 갑자기 왜 염사장만 만나면 심장마비로 죽냐고. 그것도 둘이나.
그 참 그만하라니까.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듣고 와서 생사람을 잡냐고. 쓸데없는 소리 그만 좀 해요. 어?
당시 마을 규모는 50여 명 수준이었는데 노인 2명이 심장마비로 돌연 사망했습니다. 두 분에게는 재산도 없고 원한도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마을에도 흉흉한 소문이 돌면서 수사가 난항에 빠졌던 사건이었습니다.
다음 날 사람들의 눈을 피해 으슥한 곳으로 염수정 씨를 불러낸 조현보 할아버지.
당분간 힘들겠지만 내 말대로 해. 이 방법이 최선이야.
그럼 전 어떡하라고.
다른 사람이 알기라도 한다면 큰일 난다고. 내 말뜻 무슨 뜻인지 알겠니?
저도 아는데 마음 정리가 안 돼요.
두 사람의 대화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. 대체 두 사람은 무슨 사이일까요? 그런데 우연히 두 사람의 미래를 목격하게 된 최영심 씨. 그날 밤 할아버지의 수상한 비밀을 알게 된 할머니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.
아유, 말을 못하겠네. 아우,
인자 나왔어.
어떻게 당신이 그럴 수 있어? 세상에 할 짓이 없어 그년이랑 바람을 피워?
무슨 말을 하는 거야? 누가 누구랑 바람을 피웠다고 그래?
영감이 염차장이랑 부둥켜 안고 있는 걸 본 사람이 있어. 영심아, 얘기해봐. 본대로 그대로 얘기해봐.
아이, 저기, 그러니까요. 그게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었다는 게 아니고요. 염 사장이 막 울면서 매달리더라고요.
말도 안 되는 소리. 그건 오해야. 내가 염 사장을 만난 건 아휴, 답답해 정말.
답답하면 솔직하게 얘기해봐. 왜 만났는데? 아이고 인간아, 인간아. 내가 이런 인간을 믿고 평생을 살았네. 아이고 나쁜 인간아.
뭔가를 숨기는 듯 보이는 할아버지. 정말 떳떳지 못한 사이였던 걸까요?
좋아, 어떡하면 좋아, 어떡하면 좋아.
다음 날 아침.
아주머니! 큰일 났습니다.
빨리 빨리요, 빨리요.
빨리요, 빨리요.
아유, 어떡해.
아이고, 빨리요.
아유, 아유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? 갑자기 심장마비를 일으켜 사망한 할아버지.
영감, 영감, 정신 차려, 영감. 눈 좀 떠봐, 영감. 영감, 영감.
벌써 3명이나 똑같은 증세로 사망한 사건. 대체 이 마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
이렇게 가면 어떡해요, 어르신.
이게 다 모두 다 염사장 그년 때문이야. 내가 염사장 그년 잡으러 갈 거야. 가서 용서를 내고 말 거야. 영신, 앞장서.
아유, 아주머니. 진정하세요. 아유, 증거도 없잖아요.
그 여자가 그랬다니까. 아니, 어떻게 그 여자만 만나면 사람이 죽어나가느냐고. 아우, 영감, 영감.
며칠 후 일하다 말고 아내가 운영하는 미용실에 들른 윤성식 씨.
없어? 아, 없어.
아. 여보, 나 5만 원만.
갑자기 돈은 왜?
아휴, 이장님 댁에 가볼라고. 아니, 아주머니가 식사도 못하고 계신단다.
그러다가 그 아주머니도 큰일 날 것 같더라. 가서 잘 위로해드리고 와. 난 이따가 저녁 때 미음이라도 좀 써가지고 둘러볼 테니까.
그래, 내가 갔다 올게.
갑자기 홀로 남은 할머니가 걱정됐던 부부는 평소보다 더 살뜰히 할머니를 챙겼습니다. 그런데 잠깐 사이에 미용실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?
살인사건이라뇨! 아, 여보!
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왜 그러세요? 누구세요? 예?
아유, 남편이 살인도
저 아내분이 사망하신 것 같습니다.
사망을 하다뇨. 예?
저 자세한 건 부검을 해봐야겠지만 살해당한 것 같습니다.
살해났고, 예. 살해났고, 예.
잠시만요, 조심하세요.
아니, 여보!
안 돼요, 잠시만요.
여보!
마을을 공포에 떨게 한 연쇄 사망 사건. 놀랍게도 타살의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 도대체 누가, 그리고 왜 이런 끔찍한 짓을 벌이는 걸까? 형사들이 범인의 흔적을 찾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
또 있네?
범인의 흔적을 발견한 형사. 다음 날 형사들이 윤성식 씨를 찾아갔습니다.
어이구, 형사님, 여기는 어쩐 일이십니까?
윤성식 씨, 당신을 연쇄살인 용의자로 체포합니다.
아이, 형사님도. 아니, 제가 누굴 죽여, 얘. 아, 그게 말이 됩니까?
우리 다 알고 왔어요.
증거 있습니까?
있죠? 이거.
아내의 살해 현장에서 발견된 한방 드링크제, 할아버지의 살해 현장에서도 발견되는데요. 어떻게 한방 드링크제로 살해를 한 것일까요?
국과수 부검 결과 청산염, 흔히 청산가리라고 불리는 독극물이 발견됐습니다. 범인은 지인에게 꿩사냥에 필요하다는 이유로 그 청산염을 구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 청산염은 범인이 피해자들에게 건넨 음료수에 투입이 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정말 윤성식 씨가 마을 주민을 살해한 걸까? 형사들은 결정적인 단서가 될 청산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말린 고추를 담아둔 포대를 뒤져보는 형사, 그리고 포대 깊숙이 감춰둔 청산염이 발견됐습니다.
윤성식 씨, 이래도 아니라고 할 겁니까?
부인 왜 죽였어요? 예? 당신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마을 사람들은 도대체 왜 죽인 겁니까?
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들이 왜 남의 인생에 상관을 하냐고요. 그 사람들은 다 죽어도 쌉니다.
남편은 대체 왜 마을 주민들을 살해한 걸까? 결혼을 하자마자 바람을 피워 야반도주했던 윤성식 씨. 오갈 데 없는 노숙자 신세가 되자 다시 아내를 찾아왔습니다. 진심으로 과거를 뉘우치며 용서를 구하는 남편을 보고 마음이 흔들린 아내, 결국 남편을 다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지 6개월 만에 또다시 염수정 씨와 바람이 난 남편.
오빠 부인이 우리 의심 안 해? 이렇게 밤마다 나오는데?
에이, 우리 마누라는 미련해서 잘 몰라. 내가 예전에 딴 여자랑 도망갈 때도 아니 끝까지 눈치도 못 채더라니까.
여자가 무리니까 남편들 뺏기고 그러지. 나 같음 다른 여자한테 눈길만 줘도 금방 알아차리겠다.
에이, 내도 우리 수정이랑 같이 살면 딴 여자에게 눈길 줄 일도 없지.
거짓말.
뻔뻔하게도 남편은 매일 밤 아내 몰래 염수정 씨를 만났습니다. 그런데
거긴 누구요? 성식이 자는 거?
조현보 할아버지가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됐던 것입니다. 며칠 후
아, 이거 좀 놓으라고!
와! 겁나나! 빨리 와!
아, 진짜!
아이, 진짜!
윤성식 씨는 왜 이렇게 화가 난 걸까?
아, 아파! 뭐 하는 짓이야, 여기까지 찾아오고!
왜 왔냐고? 네가 내 전화도 안 받고 내랑 만나지도 않으니까 그러지.
오빠랑 나 사이 영감들이 다 알았어. 근데 나한테 찾아와서 그만 만나라고 하는데 나보고 어쩌라고!
뭐라카노? 누가 그렇게 하는데?
한두 명이 아니야. 아까 낮에는 이장님까지 찾아오셨더라?
뭐? 이장님이?
하여간 난 더 이상 못하겠어. 나만 손가락질 당하는 것도 싫고 소문나는 것도.